했어요, 저희 다.
아우, 이거. 이때는 처음이라 이거 엄청 떨리네.
아니, 개인이 찍으시는 거죠? 아, 저기시구나. 저 윤충호 보이시죠?
안전하게 가운데로? 가운데로 멀리? 가운데로 멀리.
어머.
오비네.
오비.
저건 어떻게 나가야 돼요? 이걸 어떻게 주워야 돼요?
지나가는 사람 있다.
그 예비 공으로 치시고요. 이건 이따가 받으셔야 돼요. 응. 안 돼요. Good shot. 좋네. 좋네.
잘 갔네.
Good shot. 아, 저 위로 갔어야 되는데 아깝다.
왜 이래? 나이스.
나이스! 못 살아.
큰일 났네 이거.
야, 우리 오늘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예,
이제
누구부터 치는 거야?
잠깐만, 여기 지금 몇 타째 되세요? 3타?
지금 3타. 3타.
3타에서 성공해.
우리는 3타 했어.
들어가
됐어, 6타.
5타예요. 들어갔는데 내가 놓아가지고.
5타에 맞아.
아니, 티가 돼가지고 그러면 3타잖아요.
예.
오면은. 그럼 4타.
5타죠. 5타에 들어갔는데요.
우리가 꺼내놓고 치면 4타잖아.
5타지.
아니,
잠깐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기서
4타예요. 4타인데 4타에서
아유, 미치겠다.
OBT에서 치면 4타로 들어가는 거고 못 들어가서 5타예요.
5타예요.
정확하게.
예, 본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여기
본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바를 정자로 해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 같은 팀이
예, 왜냐면 또 이름이 막 그러니까 헷갈린 거예요.
아니, 같은 팀이 아니래도
인정을 하면은
아니, 예.
룰이 인정. 다섯 타가 인정.
인정해.
아니 그렇게 팀이 그렇게 인정을
예,
네, 다섯 타
해주면은
인정했어요.
인정.
예.
네, 인정해줘요.
여기 심판님이 지금 또 이름도 막 이러니까 헷갈리시더라고요, 저는.
인정해. 인정했어요? 인정했어요?
네.
인정.
Good shot! 오!
오, very good.
아니, 잘 못 맞았어.
아니야, 잘 쳤어. 아우, 엄청 잘 쳤어.
아니야.
그럼 누구야?
오.
그 다음에?
여기 인정했어요. 보세요.
네.
여기요.
그 다음에 누구 쳐야 돼요?
네.
아니, 저기 너.
아니.
너. 어우, 헷갈려.
저렇게 저렇게.
약간 하나가 달라서.
저 4번은 아까부터.
Good shot!
그다음에 언니 머리 잡고. 언니, 언니, 아니야, 언니 나중에.
아니야, 나야? 아, 나.
우선 숙경이야.
숙경이
지그재그 지그재그라니까. 서두르지 마. 천천히. 볼만 끝까지 보고 그냥 편한 대로 쳐, 언니.
Good shot!
잘 갔어. 어차피 언니는 신경 쓰지 마. 거리는 내가 좀 나니까 세컨에서 쳐.
샤. 저거는 저거 받아. 망 안에 들어가는 거.
네, 날아간다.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갔다. 오.
Good shot.
언니 제가.
아니, 나는 내가 아닌데.
바로 올라갔어. 응? 빠졌어?
내가.
빠졌어?
저리 그다음 있어 내가 잘 갔는데 지금. 이건 좀 멀리 나간다. 아, 나갔어.
멀리 가지 그렇게 티샷 저기가 좋은데.
아, 약하다.
오늘 안 고르잖아. 안 골라. 좀 세게 칠 거예요. 나이스.
남자친구
아.
지금 이제 도시, 어제처럼 치니까 만도 안 가잖아. 그래서 어디 그러냐. 완전 정신들 안 치는데 어제 2차 몇 번 치는데. 나 어제 후반에 너무 무섭 쳤어. 근데 오늘 또 막 나네.
아이고. 오!
내가 그랬죠.
어머나.
짜증나.
저기 사람 있는데 저기 딱 넘어가네.
그래서 그러니까 좀 낫다.
매너가
그렇게 혼자 가서 막 그러니까
기니까 둘이서 왔다 갔다 하는.
왜 자세가 말 봐봐.
근데 언니가 그때 찍어준 거 아무리 쳐다봐도 없던데. 내 거 한번 찍어준 저기서 찍어준 거.
이 자세를 티사 봐봐. 너무 뒤로 나가잖아.
이 사람은 어디야?
저.
그래도 엄청 잘하잖아.
응.
그다 우리 할까? 아이고, 못 가. 오늘 안 되네.
오, 야. 오, 세네. 오,
됐어.
다 안 쳤다.
에이, 잘 치야지.
다 쳐야 되는데.
그래, 빵 들어갔다.
그래, 갑자기 순간적으로
잘 친 거예요.
순간적으로 왜 자꾸 다 안 치지? 자꾸 우리가 다 나가니.
내가 칠나? 맞잖아. 언니 공항으로 칠래. 여기가 가볍다, 언니도.
가볍지?
들어갔다.
이거 누구 떡이냐?
내 거야.
나도 먹자.
아이고, 이거 심판 잘 봐야지.
Good shot. 잘 갔어.
어머, 안 먹었네, 하나도?
나 한 개 먹었어. 그냥 오늘 먹어. 여기서 사람 없을 때.
아까 오전에 그때
처음에
위험하다.
몸 사리는 거야. 개인전이 아니라서. 그리고 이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더 힘!
아, 움직인다.
손발복 3타 마무리할게요.
아니야, 세 개 쳐, 세 개. 젖어가지고. 3타 치세요.
어? 아이, 왜 이러지?
우리가 네, 오타 치시.
이래서 오타 6타 나오네.
여기서
손 말복신부터.
김정렬 씨, 네, 김정렬 먼저
네, 아니 그렇게
손 말고.
이게 정.
Good shot. 잘 갔다.
오, 잘 가네.
확실히 덜 굴러네. 야, 잘했어. 아, 아이고, 빠졌어. 괜찮아. 저 정도 뻥.
근처를 가지고.
오, 야.
야, 아유, 것 같아.
와.
응. 해도 될 것 같아. 거기까지는 아주 뭐.
차 언니, 좀 더 이따 치게?
쳐도 돼요.
안 쳐.
클럽장님, 쳐도 돼.
쳐도 된다고?
어, 쳐도 되지.
저기서 신호를 안 보내. 아,
아이, 근데
아, 여기.
여기 계시구나. <laughs> 미안.
저기는 심판 보느냐고. 아,
미안. 비야.
나이스.
잘 갔어. 잘 갔어. 구름지는 애들은 잘 갔네.
잘 갔어. 응.
맨날 치던 자리.
응, 이거 맨날 치던. 나이스 나왔다.
와, 그냥, 아이고.
아.
다행이네, 나와서. 나왔어, 나왔어. 괜찮아.
야, 좋아. 근데 이 거리는, 그래도 괜찮아.
아니, 또 벙커로 가버렸어. 에이.
벙커를 안 갔어야 되는데 위로 갔어요.
잘 갔어?
응? 벙커 타는 바람에 죽었어. 속도.
깜깜한 지금.
나이스. 아이고, 벙커 탔다.
근데 오비 난 사람이 쏙 들어 4타를 쳤어. 그러면 4타가 win이에요. 아시겠죠? 같은 타수일 때 가까운 게 됩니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 어쨌든 포섬이니까 베스트볼이니까 여섯 분이 다 칩니다. 다 쳐가지고
잘 치시나 봐.
그걸 가지고 계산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 순번을 뽑겠습니다. 한번 가위바위보를 좀 촌스러우니까 그래야 세련되게.
1, 2, 3을 뽑으면
여기 지금 3번이 빠졌어요. 4번 뽑은 사람이 3번입니다. 자, 또 뽑으시면 여기 순서.
아니, 한 팀에 하나씩. 한 팀에
아니요.
한 팀에
하나씩.
하나만.
하나씩.
한 팀에 하나.
순서니까.
다 뽑으면 안 돼.
가운데 해야 돼.
아, 그 중앙에서 좀 그 교육 좀 시켜가지고 와.
그리고 1번, 1번, 우리가 2번.
중앙에 또 교육을 덜 받았나?
2번, 2번, 3번.
2번.
오케이.
4번 아니에요?
3번이 없다. 3번이라고 그랬잖아.
4번.
자, 그러면 자, 가볍게 몸들 푸시고.
아니. 됐어.
네, 이분 치아에 거슬리면 안 돼요. 자, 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시키라고 가서 좀 하라고. 가서 책임져, 놔둬봐. 아, 좋아요. Good shot, 좋았어. 잘 쳤어. 괜찮아요. 오비 아니야. 잘 쳤네. 아니, 또 잘한 건 잘했다, 잘했다고 돼야지.
네, 자, 이제 2번, 2번, 2번 치시고 저쪽으로 좀 밑으로 내려가 주시고.
중앙에 이번에
네. 조용, 조용, 조용. 떠있으면 안 돼.
좋아. 잘 쳤어요. 아, 이게 더 좋아.
왜 이렇게 잘.
얼마나 넘어갔냐 했는데. 제가 볼때는 확 넘어갈 거야. 저게 생각보다 너무 약해. 그래서 안 넘어가 버리고
어떻게.
저기요.
자, 이제 다시 아까 1번, 1번 팀.
아, 그래도 한 사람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정하는 거니까.
저 동반 팀이기 때문에 뒤에서 라이 봐주는 건 괜찮습니다. 동반 팀끼리는 서로 협의할 수 있어요.
동반잡기는 포섬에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나가네.
아이. 오, 다행이야, 다행.
이거는 아닌데. 아까 절로 잘 치지 않았나?
자, 이제
이거는 뭐, 거리가 좀 있는
잘 치고.
네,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다고. 길을 아니까 길을 알아요. 어쩔 수 없어. 좀 가깝네. 제일 가깝네.
아, 간탄보살.
파이팅.
몰라, 가봐야지.
간탄보살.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지금 제일 가까웠어. 하나만
나이스.
좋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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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돼.
좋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2타 치고.
마크 잘못하면 벌타입니다.
자, 잠깐 기다리시고.
여기서 쇼를 보는 수밖에 없어. 제일 멀리니까. 갖고 들어가는 게 아니야.
자, 요거 3타 치시죠. 3타.
왼쪽 맞고 멀리였어.
달달달 떨리네.
저리 이렇게 이제 나
비켜주세요 좀.
잠깐 기다리시고. 자, 3타. 자, 3타 마무리. 자, 3타. 아니야, 그쪽.
정해졌네.
자.